우울증을 진단받았을 때 약물치료와 심리치료 중 어떤 방법이 더 효과적인가요? 우울증은 현대인들에게 매우 흔하게 나타나는 정신질환 중 하나로 단순한 기분 저하가 아니라 삶의 전반적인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우울증을 진단받았을 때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할 사항은 치료 방법입니다. 대표적인 치료법으로는 약물치료와 심리치료가 있으며 두 가지 방법은 각각의 장점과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떤 방법이 더 효과적일까요? 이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 우울증 치료의 기본 개념. 우울증은 단순한 감정적인 문제가 아니라 뇌의 신경전달 물질 불균형, 유전적 요인, 환경적 요인, 심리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따라서 치료 역시 단일 방법보다는 다양한 접근이 필요하며 환자의 상태에 따라 맞춤형 치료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울증 치료는 크게 다음과 같은 두 가지 방법으로 나뉘어집니다. 일. 약물 치료 피에이치에이알엠에이씨오티에이치이알에이피와이. 항우울제를 사용하여 신경전달 물질 세로토닌, 노르에피네프린, 도파민 등의 균형을 맞추는 방법입니다. 신체적 증상 완화와 기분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심리치료 사이코세러피. 전문가 정신과 의사, 임상심리학자, 상담사와의 상담을 통해 감정을 조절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학습하는 과정입니다. 인지행동치료 씨비티, 정신역동치료, 대인관계 치료 등이 대표적입니다. 이. 약물치료의 효과와 장점. 약물치료는 중등도 이상의 우울증을 치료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울증이 심한 경우 뇌의 신경전달 물질 불균형이 크기 때문에 이를 바로잡아줄 필요가 있습니다. 약물치료의 장점. 일. 신속한 증상 완화. 우울증이 심각할 경우 약물치료를 통해 빠르게 증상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보통 이십사 주 정도 지나야 효과가 나타나며 지속적인 복용이 필요합니다. 생물학적 요인 해결. 우울증은 단순한 감정적 문제가 아니라 신경전달 물질 세로토닌, 노르에피네프린, 도파민의 균형이 깨지면서 발생합니다. 약물 치료를 통해 이러한 신경전달 물질의 균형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심한 우울증에도 효과적. 자살 충동이나 심각한 우울 증상이 있는 경우 심리치료만으로는 충분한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이런 경우 약물치료가 필수적입니다. 약물치료의 한계. 일. 부작용 발생 가능성. 항우울제는 개인에 따라 부작용 어지러움, 체중 증가, 성기능 장애, 불면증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에스에스알아이 선택적 세로토닌, 재흡수 억제제 계열의 약물은 처음 복용할 때 오히려 불안감이 증가할 수도 있습니다. 장기간 복용 시 의존 가능성. 일부 환자는 장기간 약물을 복용하면서 의존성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항우울제는 마약성 의약품이 아니므로 의존성이 심하지 않도록 전문가의 지시에 따라 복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증상의 근본적인 해결이 어려울 수 있음. 약물 치료는 신체적 증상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이지만 우울증을 유발한 근본적인 심리적 원인 스트레스, 트라우마 등은 해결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심리치료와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 심리치료의 효과와 장점. 심리치료는 약물치료와는 다르게 환자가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고 건강한 사고방식을 형성하도록 돕는 과정입니다. 심리치료의 장점. 일. 우울증의 근본 원인 해결 가능. 우울증을 유발하는 환경적, 심리적 원인을 찾아내고 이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인지행동치료 씨비티 같은 방법은 부정적인 생각 패턴을 교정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부작용이 없음. 약물 치료와 달리 심리치료는 신체적인 부작용이 없습니다. 장기적인 치료 효과. 심리치료를 통해 우울증을 극복하는 방법을 배우면 재발 가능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 재발 방지를 위해 약물 치료를 중단한 후에도 심리치료를 지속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심리치료의 한계. 일. 즉각적인 효과를 보기 어려움. 심리치료는 몇 회기 세션 만에 효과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일정 기간 지속해야 합니다. 보통 몇 개월 이상 치료를 받아야 의미 있는 변화가 생깁니다. 심한 우울증에는 단독 치료로 부족할 수 있음. 심한 우울증 환자는 심리치료를 받을 동기조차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는 약물 치료를 병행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사. 어떤 치료 방법이 더 효과적인가요? 결론적으로 우울증의 정도와 원인에 따라 적절한 치료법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경증 우울증, 심리치료만으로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명상, 운동, 건강한 생활 습관을 병행하면 도움이 됩니다. 중등도 우울증, 약물 치료와 심리치료를 병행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심리치료로 우울증의 원인을 해결하면서 약물 치료로 신체적 증상을 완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증 우울증, 자살 충동, 심한 무기력감 등 반드시 약물 치료가 필요하며 심리치료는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필요할 경우 입원 치료를 고려해야 합니다. 오. 결론. 우울증 치료에서 약물 치료와 심리치료 중 어떤 방법이 더 효과적인지는 개인의 상태에 따라 다릅니다. 경증 우울증이라면 심리치료만으로도 충분할 수 있습니다. 중등도 이상의 우울증은 약물치료와 심리치료를 병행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자살 충동이 있거나 일상생활이 어려운 경우에는 반드시 약물치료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우울증이 의심될 경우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여 적절한 치료 방법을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치료를 받는 것이 부끄러운 일이 아니며 적절한 치료를 통해 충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울증을 조기에 발견하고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